Intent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번 시간에는 여기 대화하는 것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여기 일단 들어가기 전에 먼저 번 시간에 올려드린 거 밑에 보면은 제가 참조 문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예, 구글 문서가 있습니다. dialogflow docs에 가면은 여기 intent에 대해서 설명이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참조로 해서 읽어보시고 여기 자세하게 설명이 나오니까 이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여기서 이제 전등 켜 하면은 전등이 켜지고 전등이 꺼지면 이렇게 하면은 꺼지게 하는 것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create intent 하면은 되는데 이게 이루어진 다음에 바로 또 그 intent가 이루어지게 하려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과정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 intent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custom intent를 이렇게 선택하시면은 예, 그 다음 intent가 그러니까 저기 인사를 한 다음에 여기 그 다음 이제 동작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예, 이렇게 해서 intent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default welcome intent follow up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이름을 받아서 요 순서대로 가고 만약에 그 다음에 요게 또 next로 가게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시면은 next라는 또 intent를 만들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은 여기 이전 intent는 이거고 그 다음에 intent는 이렇게 전달해 주는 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context에 대해서는 여기 제가 여기 보시면은 그 설명을 보시고 document에서 보시고 참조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전등 켜 안방에 그 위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동작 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것을 이렇게 추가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안방 불을 또 끄도록 하겠습니다. 꺼 이렇게 하시면은 예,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것이 선택이 돼 있는데 요거는 저기 일단은 이렇게 없는 거로 켜, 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라이트로 하고 요거는 이렇게 진행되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것이 이제 우리가 그 제어를 하려면은 이것을 variable 변수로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그 건너방, 거실 이렇게 변수가 되겠고 이거 켜는 on이라는 variable을 쓰면은 1이 되거나 0이 되거나 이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variable을 지정하는 거는 여기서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요거에 대한 건 그 전등의 이름이니까 여기서 네, 이쪽에다 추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는 관계가 없는데 지금 여기서 이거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력을 하면 되는데 요거는 제가 그 미리 좀 만들어 놔서 이쪽을 좀 보고 하겠습니다. 여기에 그 save를 안 했습니다. 여기 라이트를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이렇게 name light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 entity는 무엇이냐면은 이것이 그 이쪽에 그 document에 보시면은 entity API 참조해 보면은 여기 entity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 이렇게 구글에서 이렇게 entity를 좀 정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시간도 있고 그 다음에 날짜, 타임, 시간, 그 다음에 정수 이렇게 분류를 해놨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선택할 때는 이쪽에서 그 들어가실 때 여기 그 골뱅이 표시하시고 sys 점 하고선 any 하면은 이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제가 준 이름인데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은 라이트로 했지만은 이렇게 1이라고 A라고 놓으면은 이렇게 그 이름을 직접 여기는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name light라고 제가 넣고 그 다음에 variable은 여기 앞에다가 달러 표시를 해주시고 똑같이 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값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arameter name은 여기 on으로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달러 표시 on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넘버 중에서 sys 중에서 이쪽에서 보면은 sys number integer 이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variable을 지정을 할 때는 예, 이렇게 안방을 이렇게 누르시면은 지금 했던 거 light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떴을 때 light on 여기서 설정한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light name light고 그 다음에 요거의 변수는 on off니까 요거 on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변수로 해서 전달이 되겠고 여기 변수를 지정하고 이거를 변수로 쓰겠다. 우리가 입력하는 거 이거 안방 켜 안방 꺼 이거 넣으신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이쪽에서 결과 response에서는 제가 이렇게 넣습니다. 여기에 한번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하면은 light select 이거 샵 표시는 바로 이 name입니다. 여기 name, 예, 이 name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표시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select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잘못됐네요. 아, 그렇죠. 여기 name light select 요 분야 이거 중에서 요 variable 이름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on을 표시하거나 이렇게 표시할 때 이렇게 하고선 점 하고선 name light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아니면 on이면 on 이렇게 하면은 그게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달러 name light 전등의 종류 이것을 그 다음에 on off on 했는지 off 했는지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선 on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요거 save해서 넣어주시고 그러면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안녕이라고 하면 시작이 되죠. 예, 넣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뜨죠. 제가 먼저 입력한 대로. 그러면은 여기서 그 다음에 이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그랬더니 지금 여기에 context가 표시가 되죠. 그죠? 예, context 했던 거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variable이 표시가 돼야 되는데 어디서 지금 그 에러가 좀 나고 있습니다. 이거 아까 그 입력했던 게 계속 뜨는데요. 이게 잠깐 보겠습니다.
아, 요게 뜨고 있습니다. 요거 지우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떴고 그 다음에 진행하겠습니다. 예, 안방 전등 꺼. 예, 이쪽에 intent 보겠습니다. 아까 요 밑에 있는 거 저기 그 follow intent는 지웠습니다. 그래서 여기 라이트에 들어가셔서 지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Light select 이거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라이트가 그 다섯 개까지 이렇게 계속 뜨게 하느냐 아니면 하나까지 하느냐 이렇게 하셨는데 하나로 하면 하나 지난 다음에 사라지고 다섯 개 하면 다섯 개까지 이게 끌고 갑니다. 그래서 이 디폴트로 그대로 놔둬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안방에 여기 variable 이렇게 하시고 그 라이트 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꺼에서 여기 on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똑같죠. 이것도 라이트, 그 다음에 요거 variable 지정을 예, 이렇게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variable 지정을 요 두 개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그 결과로는 예, 이렇게 한번 그 샵으로 해서 표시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직접 variable을 써서 표시하는 방법, 그 다음에 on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한번 그러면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처음 시작은 인사부터 시작하죠. 예, 이렇게 쳐보겠습니다. 예, 지금 예, 선택하라고 나오고 그 다음 진행하겠습니다. 전등 꺼. 예, 이렇게 했더니 예, 여기 선택되는 요게 그 지금 어디가 진행되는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variable에 name light 안방 예, 라이트 이름, 그 다음에 on인지 off인지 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다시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다시 안녕 켜. 예, 진행했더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 예, 전등 선택해 주세요 나오니까 안방 전등인데 틀렸군요. 안방 전등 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variable, 예, 안방이고, 예, 그 다음에 켜 제대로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성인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Integration 가셔서 예, 어시스트로 들어가고 여기 그 수정될 때마다 바로 이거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바로 음성 나오게 하려면 이걸로 하면 된다고 그랬죠. 그죠? 바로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인사를 안 넣고. 예, 테스트. 예, 제 여기 스마트폰 놨습니다. 아, 오케이 구글. 우리 집한테 말하기. 우리 집한테 말하기. 지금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우리 집한테 말하기.
네, 알겠습니다. 우리 집의 테스트 버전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전과 전등 중에 선택해 주세요.
안방 전등 켜.
안방 전등을 켜 했습니다.
안방 전등 꺼.
안방 전등을 꺼 했습니다.
예, 제대로 동작합니다.
방금 하신 말씀을 잘 못 알아들었어요.
안녕. 오케이 구글. 오케이 구글. 안녕.
안녕하세요. 가전과 전등 중에 선택해 주세요.
안방 전등 켜.
안방 전등을 켜 했습니다.
예, 제대로 인식했습니다. 예. 이것으로서 그 variable 지정까지
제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계속 말하는데, 예, 이것으로 이렇게 해서 저기 그 variable 지정이 제대로 해서 들어오는 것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이것을 이용을 해서 variable을 데이터베이스로 연결하고 그 다음에 전등을 on off 하는 것까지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